네, 안녕하세요. 7월 26일 아침 코멘트 시작하겠습니다. 간밤에 뉴욕 증시가 변동성이 엄청 컸습니다. 엔비디아가 좀 심했었고요. 하락을 하긴 했어요. 시장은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2%가량 빠졌고요. 종목들도 테슬라 놀랐는데 빠지는 종목들이 조금 많았습니다. 엔비디아가 장중에 7% 넘게 급락하다가 플러스 2%대까지 가다가 종가로 마이너스 1.7% 마감을 했어요. 이게 2분기 GDP 성장률이 개선된 이슈도 있었고 시장이 좀 회복을 하는 모습이었지만 발목을 잡은 게 AI 관련해서 투자는 많이 들어가는데 언제 수익이 나느냐, 이게 어제부터 나왔던 소식인데 이게 또 시장에서 주요 화두로 자리를 잡으면서요, 하락을 좀 줬었던 그런 좀 하루였습니다. 자, 그래서 우선 뭐 체크는 좀 오늘 시장 해봐야겠지만 또 금요일 시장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시장이다. 조금은 머리가 아픈 시장이 될 수도 있다. 하지만 현재 미국 시장의 선물 상황 자체를 잠깐 체크해 보자면 뭐 그렇게 또 많이 빠지는 것 같지도 않다. 네, 상승은 조금은 주고 있다는 게 있어서 상황을 조금 보면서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? 네, 그래서 우선 뭐 특별하게 문제될 거는 없어 보이지만 금요일이기도 하고 어제 조금 그래도 M7 종목들이 빠졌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영향은 주겠다. 예, 근데 또 국내 증시가 워낙 청개구리라 더 빠질 수도 있다. 네, 알 수가 없습니다. 상황 보면서 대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뉴욕 주요 증시 일정 보면요. PC 발표가 있고요. 파리 올림픽 개회식이 있습니다. 8월 11일까지네요. 개회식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보호예수 해제 건들이 주말에 좀 다, 주말 건들은 토요일, 일요일 건 월요일 날 풀리죠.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건 없네요. 뭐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시간의 급등락주로는 요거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대거 상승을 좀 한 모습이고요. 요 EM넷은 아시죠? 위메프 사태 따라서 반사이익 주들입니다. 자, 요 내용입니다. 오바마 곧 해리스 지지 공개 선언, 부인도 미셸도 같은 뜻.
네. 그리고 미 상원의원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비트코인 준비자산 채택 법안 발표 예정이다. 네, 요것도 관련주들이 쫙 있겠죠. 자, TMF 사태 체인 리액션, 상테크가 페이대란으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회사 솔리다임, 하이닉스 자회사 미국 상장 추진한다고 합니다. 관련주가 있습니다. 이미지 센서가 26년부터 아이폰에 들어가나라는 또 관련주들이 있습니다. 소니의 독점을 끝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트럼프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로 400만 달러 이상이 모금됐다고 합니다. 외인들이 신나게 던지고 있는데, 자, 외인들이 던진 종목 오른쪽, 외인들이 매수한 종목들입니다. 살펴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. 이 중에 바닥에 있는 종목들의 대응, 또 신고가 패턴을 그릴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, 눈에 띄는 것은 선물 인버스, 곱버스를 외인들이 매수를 땡깁니다. <laughs> 예, 시장 안 좋게 보는 건가? 불안불안하네요. 자, 그리고 금투세 폐지 이슈부터 해가지고 얘기 나오고 있고요. 요거 한번 읽어보세요. 상속세 25년 만에 대대적 손질한다. 자녀공제 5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늘린다. 그리고 요거 쭉 상세한 내용들 올려놨으니까 두 개 기사 올려놨는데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상속 관련돼서 이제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판단합니다. 자, 코인러들 한숨 돌렸다. 가상자산 2년 유예한다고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눈에 띄는 거는 일단은 GDP, 미국 GDP 2분기 2.8% 서프라이즈 소식이고요. 뭐 금리 인하를 빨리빨리 해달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해리스 트럼프 9월 TV 토론 때 아마 바뀔 것 같아요. 해리스가 말을 더 잘하는 것 같던데. 해리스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지금 상황이 좀 모르겠어요, 솔직히 잘. 그리고요, 현대차, LG전자, 텔레칩 손잡고 자동차 반도체 국산화 타진한다 등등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현대차 내용부터 해서 삼성전자, 뭐 넥슨, 두산로보틱스, LX세미콘 실적, 현대차 실적, LG화학, 롯데쇼핑 등등 해가지고 제가 쭈르륵 올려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탐욕 공포지수는 많이 떨어졌습니다. 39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오늘 시장은 쉽지 않은 시장이 될 수도 있다. 조금 어렵긴 하겠지만은 금요일이니까요. 쉽지 않겠지만 기대는 조금 가져보자. 이 정도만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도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